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유엔 아동권리협약이라는 주제로 인권교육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과 오늘도 즐겁게 수업을 하도록 합시다. 먼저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선생님이 낱말을 여러 개 준비해 보았는데요. 유엔, 아동, 권리, 협약, 우리나라 이렇게 5단어를 준비했습니다. 이 5단어, 이 낱말들을 모두 사용해서 한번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볼까요? 어떻게 만들면 좋을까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모르겠는 사람은 영상을 잠시 멈추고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자, 다 생각해 보았나요? 정답은 유엔이 만든 아동의 권리를 위한 협약으로 우리나라에도 가입되어 있다 입니다. 자, 우리나라도 이 가입된 이 협약의 이름이 뭘까요? 바로 오늘 배울 내용인 유엔 아동권리협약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가 가입한 유엔 아동권리협약에 따른 우리의 권리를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게 수업을 해보도록 해볼게요. 자, 그러면 먼저 1989, 18, 1991, 40 이렇게 네 가지의 숫자를 선생님이 준비했는데요. 이 네 가지의 숫자는 아동권리 협약과 관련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 네 가지의 숫자는 아동권리 협약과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그렇죠. 연도고 숫자겠죠. 무엇일까요? 너무 어렵나요? 한번 추측해 보세요. 답은 이것입니다. 유엔 아동권리협약은 1989년에 제정됐어요. 그리고 1991년에 우리나라가 비준, 그러니까 동의하고 따르겠다라고 해서 우리나라가 가입을 했죠. 이 유엔 아동권리협약은 18세 미만 아동에게 적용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40개의 권리조항이 있는데 이 40개의 권리조항을 18세 미만 아동에게 모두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너무 어렵죠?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OX 퀴즈로 유엔 아동권리협약을 알아볼게요. 자, 16살 유진이는 아동권리협약에서 보호받는 아동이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그렇죠. 맞겠죠? 18살 미만이니까 17세까지는 아동권리협약의 보호를 받는 아동입니다. 자, 두 번째, 작년에 태어난 2살 연민이는 아동권리협약에 보호받는 아동이 아닐까요? 아니겠죠? 자, 아동권리협약 1조, 아동의 범위는 18세 미만의 모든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태어난 아이부터 17살까지는 모두 아동권리협약에 적용을 받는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문제는 아동권리협약을 지키지 않으면 법을 지키지 않는 것과 같다입니다. 맞을까요? 협약이니까 법이랑 적용이 될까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 이것은 정답입니다. 헌법 6조, 우리나라 헌법 6조에 보면 국제법규는 국내법과 같은 효력을 지닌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동의한 아동권리협약은 국내법과 같아요. 따라서 아동권리협약은 우리나라 법이랑 똑같은 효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동권리협약을 지키지 않으면 처벌을 받게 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이 좋아할 내용이네요. 자, 아동권리협약은 아동의 놀 권리를 보장하도록 하고 있을까요? 어때요? 놀 권리. 여러분 좋죠? 놀 권리를 보장한다니까. 당연히 X일까요? 이것은 정답 O입니다. 아동권리협약 31조에 보면 자신 나이에 맞는 놀이와 오락에 참여해서 문화생활과 예술생활을 참여할 수 있는 권리를 인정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나라는 여러분의 권리를 위해서 문화예술 여가활동의 기회를 제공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놀 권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좋겠죠? 자, 다음 볼까요? 아동권리협약에서 보장하고 있는 아동의 권리 30가지인가요? 처음에 말했죠? 아니라고 했습니다. 바로 40개의 권리 조항이 있습니다. 30개가 아니라 40개예요. 자, 그래서 이 권리조약은 크게 땡땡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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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땡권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이것은 여러분이 맞추기 어렵겠죠? 바로 성장권, 보호, 발달권, 보호권, 참여권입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의 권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유엔 아동 권리 협약은 여러분을 보호하고 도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보호하고 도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잘 성장하고 발달할 수 있도록 많은 40개의 조항들과 함께 여러분의 권리를 통한 참여를 부추기고 있죠. 아시겠죠? 자, 그럼 지금까지 우리는 아동 권리협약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그리고 아동 권리협약은 여러분의 권리를 지켜주기 위해서 법적 권리를 지니고 있다는 사실까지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문제를 해결해 볼게요. 자, 다음 이 네 가지의 말은 어른들의 말인데요. 어른들이 여러분, 이 중에서 여러분의 권리를 침해하는 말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 네 가지의 말들은 분명 어른들이나 여러분 친구에게 들어봤던 말일 거예요. 여러분의 권리를 찾기 위해서 이 중 여러분의 권리를 침해하는 말은 무엇이 있을까요? 이 말을 한번 찾아서 고쳐볼까요? 지금부터 이 학습지에 선생님이 이것을 해보았는데요. 이 네 가지의 말의 권리, 네 가지의 말 중에서 여러분의 권리를 침해하는 말을 한번 찾아서 고쳐봐 주세요. 학습지에. 그래서 지금부터 잠깐 영상을 멈추고 이것을 해결해 주시고요. 모두 고친 사람들은 다시 한번 영상을 재생해 주십시오. 자, 다 고쳐보았나요, 여러분? 보면 물론 이 네 가지 말은 모두 권리를 침해하는 말이죠. 그래서 이것들 중에 아동 권리협약의 조항과 한번 생각해 볼게요. 보면 보세요. 자, 못생긴 애들은 빠져. 이것은 아동 권리협약 2조에 금지하고 있는 차별의 말입니다. 2조는 차별을 못하게 하고 있거든요. 이거를 금지하고 있겠죠. 그리고 너희는 그냥 공부만 열심히 하면 돼. 애들은 몰라도 돼. 어른들이 굉장히 많이 하는 말이잖아요. 선생님이 아까 말했죠. 아동 권리협약은 참여권을 가지고 있다고. 즉 이거는 17조에 정보를 알 권리를 침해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른들이 이렇게 말하면 저희에게도 정보가 알 권리가 있어요 라고 말하면서 이것은 아동권리협약은 우리나라 법과 같기 때문에 처벌을 받을 수 있어요 라고 말해보면 좋겠죠. 알겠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선생님이 이렇게 설명해 주는 것은 알아야만 나의 권리를 보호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알고 그 다음에 나의 권리를 지킬 수 있도록 해야겠죠? 그래서 한번 준비해 봤어요, 선생님이. 이 다양한 체크리스트거든요. 아동권리 체크리스트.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학습지에 권리지수 체크리스트를 나눠줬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한번 여러분의 권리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이 권리들이 한번 잘 보장되고 있는지 지금 5단계로 선생님이 체크리스트를 나눠줬는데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지금부터 한번 영상을 멈춰보고 이 권리지수 체크리스트에 이 5단계에 한 가지에 이렇게 체크를 해보는 겁니다. 요걸 읽어보고 아시겠죠? 다 해결을 했으면 영상을 다시 한번 재생해 주세요. 자, 다 해보았나요? 여러분? 여러 가지 조항 중에 선생님이 여러분과 관련이 있는 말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자, 개인의 특성이나 학업의 성적에 따라 차별받지 않고 동등하게 대우받고 있나요? 이것은 바로 아까도 말했던 2조 차별금지 조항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차별을 하면 안 되는데 학업 성적이나 어떤 사람은 착하고 성격 때문에 차별을 받는다면 그건 아동권리협약을 위배하고 있는 거죠. 또 못생긴 사람이다 이런 것 또한 마찬가지예요. 그죠? 정기적으로 충분한 신체활동 기회가 주어지고 있나요? 즉 여러분 체육 수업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죠? 이것도 제6조의 생존과 발달에 대한 조항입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관련된 일을 결정할 때 의견을 충분히 말할 기회가 주어져야 해요. 왜냐하면 12조에 의견 존중 조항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의견 존중 조항을 잘 알면 여러분이 나중에도 그런 것들 의사결정에 참여할 기회가 있겠죠. 이것은 바로 가정이나 학교 모두 적용되는 것입니다. 알겠죠? 그리고 원하지 않는 서약이나 약속을 강요받지 않고 생각에 따라 자유를 결정할 수 있냐. 즉 이것은 양심과 종교의 자유라 여러분이 자유롭게 무엇인가를 선택할 수 있고 또 모임 또한 자유롭게 가입하고 활동할 수 있어요. 15조엔 모임의 자유가 있거든요. 그리고 알리고 싶지 않은 비밀이나 사생활 보호 내용은 보호될 수 있어요. 사생활 보호 조항이 있거든요. 어떤 상황에 물어보더라도 여러분이 이게 너무 여러분의 그런 사생활을 침해하는 것 같으면 저는 하기 싫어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권리를 갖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정보에 접근하기 쉬운가요? 그래서 내가 알고 싶은 것들, 아까도 얘가 말을 해드렸죠. 선생님이 물어보았을 때 선생님 이건 뭐예요? 했을 때 너희는 몰라도 돼 그냥 해 라고 하는 것은 17조의 그 정보 얻기 조항을 어긴 거거든요. 그래서 선생님 여러분이 궁금한 걸 답변을 받을 권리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돌봄 조항. 그래서 보호자의 책임이나 폭력이나 학대는 안 된다는 거 아시겠죠?
이건 당연한 거죠. 요즘 여러분 너무 잘 알고 있죠? 그리고 균형 잡힌 식사, 영양과 보건 쪽에서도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균형 잡힌 식사를 제공해 주어야 돼요. 여러분한테. 여러분 엄청 많은 것들을 보호받고 있죠? 배움의 기회 제공해서 교육과 교육의 목적인데요. 여러분이 하고 싶은 것에 대해서 배움의 기회를 제공받을 수 있죠. 그래서 학교에서도 그런 방과후나 이런 걸 할 때 여러분의 그런 뭐라고 해야 될까요? 조사를 하잖아요. 설문조사를. 그런 거에 이제 할 수 있고요. 또 휴식과 놀이 시간, 아까 놀 권리 있다고 했죠. 그리고 과도하게 공정하게 대우받고 있는지, 잘못이나 실수했을 때, 그 다음에 자신의 권리, 인권, 배움의 기회가 주어지는지, 교육의 목적, 이런 것들을 다양한 것들이 선생님이 지금 뽑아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본 건데요. 여러분이 지금 잘 보면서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이렇게 다양한 권리를 보장받고 있다는 것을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의 권리는 여러분이 알아야 지킬 수 있는 것이에요. 지금도 여러분이 살펴보니까 다양한 것들을 여러분이 보장받고 있잖아요. 이 조항을 기억하지 못하더라도 여러분이 스스로 이렇게 아동권리 협약을 알면 이런 것들을 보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선생님이 이렇게 체크리스트를 했는데요. 지금 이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여러분이 볼 때 나의 권리를 보장해 주어야 하는 부모님이나 선생님, 학교 또 정부한테 권리 보장을 위해 노력해 줄 것을 요청하는 한번 편지를 한번 써봅시다. 앞에서 이제 여러분이 이제 보았잖아요. 그 본 것들을 토대로 나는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차별을 느껴서 난 이걸 고쳐줬으면 좋겠어 라는 내용을 이런 형식으로 편지를 한번 써보는 거예요. 뭐 안녕하세요. 저는 누구누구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선생님께 안녕하세요. 저는 뭐 오가초등학교에 있는 땡땡땡입니다. 이렇게 편지를 쓰게 된 이유는 유엔 아동권리협약의 뭐 제 17조 알 권리의 보장을 요청하기 위해서입니다. 뭐 예를 들어 볼게요. 어떤 권리가 침해되어 있는지. 저는 항상 궁금한 것이 있을 때 선생님에게 물어보았는데 선생님은 항상 저한테 아, 몰라도 돼. 이거는 그냥 하면 돼 라는 답변을 내주셨는데요. 이런 답변은 아동권리협약 17조였죠. 아까 17조의 알 권리를 침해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는 선생님이 앞으로 이 17조를 준용하여서 저의 알 권리를 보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질문을 했을 때 선생님이 이렇게 뭐 답변을 친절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내용으로 한번 지금부터 이 권리보장 요청서를 한번 작성해 보세요.
지금부터 영상을 잠시 멈추고 권리보장 요청서를 모두 작성하면 다시 영상을 재생해 주세요. 그럼 조금 이따 만나요. 자, 여러분, 오늘 공부한 내용 모두 기억하나요? 오늘 무엇을 공부했죠? 그렇죠? 아동권리협약이 여러분의 권리를 지켜준다는 것을 배웠죠? 그럼 오늘 배운 내용 중 마지막 한 가지 활동을 더하면서 수업을 마칠게요. 자, 여러분, 아까 선생님이 말했죠. 여러분에게는 놀 권리가 있다. 놀 권리가 있다고 했죠? 여러분 가장 좋아하는 권리잖아요. 자, 이렇게 2015년에 전국 여러분 교육감님들, 우리 교육단체 제일 높으신 분들이 이렇게 권리를 제시했어요. 아이에게는 놀 권리가 있다. 차별 없이 놀이 지원을 받아야 되고 놀터와 놀 시간을 누려야 되며 다양한 놀이를 경험해야 되고 가정학교 지역사회는 가치를 존중해야 된다. 아이들의 놀 가치. 자, 이렇게 소중한 놀 권리. 여러분도 한번 놀 권리 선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것을 참조해가지고 여러분에게 나는 놀 권리가 있다. 이렇게 왜 선생님이 자꾸 이렇게 여러분에게 권리 선언서를 만들라고 해보냐면 이렇게 자꾸 해봐야 여러분이 직접 나의 권리를 침해받았을 때 정당하게 이것을 요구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 선언을 만들 때 좀 주의를 해주세요. 대부분 선생님이 선생님 반 학생들한테 놀 권리 선언을 만들라고 하니까 놀 권리를 대부분 인터넷과 스마트폰 게임을 말하더라고요. 물론 이것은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인터넷 이용 시간이 늘고 스마트폰 이용 시간이 늘기 때문에 여러분이 논다라는 개념을 인터넷과 스마트폰으로 한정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근데 선생님이 처음에 말했었죠. 놀 권리라는 것은 문화예술 체험이에요. 문화예술 체험이거든요. 문화예술 체험. 한번 설문 결과를 보면 지금 앞으로 하고 싶은 청소년한테 조사해 봤을 때 문화예술 관람이나 관광, 취미 자비개발 활동이 이렇게 제일 높았어요. 컴퓨터보다, 인터넷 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놀 권리라고 하는 것은 그냥 노는 것이 아니라 뭔가 영화를 관람하거나 어디를 여행을 가거나 뮤지컬을 보거나 이런 다양한 문화예술 활동과 연결을 시켜야지 단순히 인터넷과 스마트폰에만 집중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나의 놀 권리를 정리하는 이 권리선언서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모두 마치면 다시 한번 영상을 재생해 주세요.
자, 오늘 배운 내용 아동 권리협약. 여러분, 우리 국가는 여러분의 권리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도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어린이로 성장했으면 합니다, 선생님은. 그럼 오늘 학습한 학습지의 내용은 이학습터나 학급 SNS에 한번 올려주세요. 그러면 선생님들이 피드백이나 좀 더 여러분의 학습에 대해서 평가를 해주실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오늘 수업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강의로 만나도록 해요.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